자, 96번 문제 보시면요. x에 대한 다항식 fx가 자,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즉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고, 자, limit x가 1로 갈 때 0분의 0꼴이라는 얘기죠. 자, 근데 여기 힌트 중요한 거 있습니다. 단 a는 뭐가 아니래요? 0이 아니래요. 즉, 우리가 첫 번째 확인할 수 있는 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나왔는데 이게 0이 아닌 값에 수렴한대요. 0이 아닌 값에 수렴한답니다. 그죠? 그 말인즉슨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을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지. 그지? 자, 그래 놓고 봤더니 지금 분모는 x에 관한 1차식인데 분자에는 갑자기 요런 애가 튀어나왔네. 그지? 즉, 이 fx에서 저 4x제곱을 어떻게 해줘야 돼? 소거시켜줘야 돼. 그래야지만 x에 관한 1차식이 되겠지. 그지? 자, 따라서 요걸 통해서 첫 번째 확인할 수 있는 거 fx라는 애는 4x제곱을 갖고 있을 거야. 그래야지만 뒤에 있는 빼기 4x제곱이랑 서로 소거돼서 1차가 나올 거니까. 자, 그리고 뒤에는 ax 플러스, a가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. 자, 얘는 뭐 px 플러스 q라고 들어갑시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이제 극한값에서 이렇게 나올 거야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2x 마이너스 3분의 얘는 4x제곱 더하기 px 플러스 q에서 4x제곱을 뺀 거니까 얘 지워지는 거 확인됐죠? 그죠? 자, 그럼 얘는 limit <clears throat> x가 무한대로 갈 때 2x 마이너스 3분의 px 플러스 q가 될 거고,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을 때는 최고차의 계수분의 최고차의 계수니까 얘는 2분의 p라는 극한 값을 갖겠죠. 그죠? 이게 뭐란 얘기야? a란 얘기야. 즉 2분의 p는 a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지. 그지? 자, 그럼 두 번째 이제 어디서 찾아보면 돼? 0분의 0꼴에서 가면 돼. 자, limit x가 1로 갈 때 x-1분의 요거 fx 바로 들어가면 4x제곱 더하기 px 플러스 q 요렇게 될 거야. 그지? 자, 그러면 얘는 0분의 0꼴이니까 분모가 x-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으면 분자도 x-1이라는 인수를 가질 거야. 그지? 자, 그러면 그걸 이용해서 정리하면 자, 첫 번째, 자, 얘는 x에 1을 집어넣으면 4 플러스 p 플러스 q는 0이 되니까 q는 마이너스 p 플러스 4라는 식을 갖는다라고, q는 마이너스 p 플러스 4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해야 되겠지. 그지? 자, 그래 놓고 나서 써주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4x제곱 더하기 px q 대신에 마이너스 p 플러스 4 써주면 자, 얘는 당연히 분자도 x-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을 거고, 요걸 찾는 방법은 조립제법 쓰면 편하다 그랬습니다. 자, 그래서 조립제법 써주시면 4p 마이너스 p 플러스 4 될 거고요. 자, 얘 1로 조립제법 쓰니까 4, 4, p 플러스 4, p 플러스 4에서 이쪽에 0 나오겠네. 그지? 그럼 인수분해식 바로 나왔어. 자, 그럼 인수분해 하시면 limit x가 1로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얘는 x 빼기 1, 그리고 얘는 4x 플러스 p 플러스 4 이렇게 쓸 거야. 그지? 그럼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1 지워지는 거니까 얘는 4x 플러스 p 플러스 4가 극한값이 되는 게 아니지. 미안해. 자, 요것만 남을 거야. 그러면 x에 대해 이제 뭐 집어넣으면 돼? 1 집어넣으면 돼. 그지? 그래서 얘는 극한값이 p 플러스 8 요렇게 나오겠지. 그지? 근데 이때 극한값 얼마래? 마이너스 2래요. 그죠? 그럼 따라서 p는 얼마다? 마이너스 10이다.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거고, 그럼 자연스럽게 q는 얼마다? Q는 6이다 까지 나올 겁니다. 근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찾는 건 뭐야? 실수 a 값이야. 그럼 a에 대한 관계식을 봤더니 지금 여기 나와 있네. A라는 건 2분의 p야. 그지? 그러면 p가 마이너스 10이니까 따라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5다. 이렇게 찾아줄 수 있겠지. 그지? 그래서 정답은 3번이다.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.